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삼백칠십육 점 영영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오십사만 구천이백팔십이 원, 은 가격은 오천오백사십 원, 백금 가격은 십팔만 칠백삼십일 원, 팔라듐 가격은 십육만 삼천백이십팔 원입니다. 금일 골드는 트럼프 미 대통령이 유럽연합을 상대로 부과할 예정이었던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칠월 구일까지 미뤄준다는 소식에 미 증시를 비롯한 위험자산 선호가 급증하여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원래 이유에 부과 예정이었던 오십 퍼센트의 관세는 주말간 트럼프 대통령과 우르술라 이유 집행위원장 간의 합의를 통해 칠월 구일까지로 미뤄지며 지난주 얼어붙었던 시장 분위기를 다시 뜨겁게 달아올렸습니다. 이로 인해 골드는 유럽연합을 상대로 한 오십 퍼센트 관세 소식으로 올렸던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게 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현지 시간 이십구일 공개 예정인 에프오엠씨 회의록, 미국 지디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 주요 경제지표가 골드의 변동성을 키울 것으로 전망되며 특히 이번 주는 연준이 가장 예의주시하는 피씨이 물가지표까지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변동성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